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비란데도 아직 난
아니, 그렇게 오래 살고도 저렇게
너를 잊지 못하네. 이리 와요, 이리 와. 어떻게 잊을까? 어찌하면 좋을까? 세월 가도 아직 난 너를 못 잊어가네. 아마 너는 나를 사랑하고 있나 봐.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만 잊을 거야. Thank you! 고맙습니다. 내가 거기 가지러 가야 되는 거죠? 오는 거야? 내가 가야 되는 거야? 가고 싶다? 가야지. 감사합니다. 갑자기 칠순전인데, 자, 이거. 일단 노래 부르고 추고 있어요, 일단. 아직 나는 너를 사랑하고 있나 봐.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까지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감사합니다. 아유, 참 고맙습니다. 진짜 고마워요. 아니, 너무 재밌어요. 아유. 아, 살이요? 2만 원 받기 위해서 살이 빠졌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21,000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꿈속에 나타날 것 같아요. 아니, 좋은 의미예요. 왜요? 아유, 예? 은서는 뭐, 내 딸인데 뭐, 나타날 못, <laughs> 꿈속에 나타날 것 같다는 얘기, 좋은 얘기, 좋아요. 엄청 좋은 얘기예요. 그죠? 예. 자, 시간이 좀 남아있으니까, 이번에는, 장구 치면서, 비가 온다 돼 있는 저기 에발 있을 건데, 보면 이상 잃어버려 하신 103분 계세요. 빨리 10,000원씩 주세요. 왜? 사람이 장난칩니까? 왜 주기로 해놓고 안 주고 있어요. 빨리 저기 청색 정장, 빨간색 정장에 101명이었고, 청색 정장에 112명이었거든. 112만원 빨리 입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찾았어요? 찾았으면 잠깐만요. 귀걸이에서 하고 같이 돼 있는 그런 MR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고 들으세요. 눈 감고. 찾았어요? 아, 내가 다 찾을게요. 아니, 하나만, 하나 같이 해줘. 하나! 둘! 셋! 박수 한번 쳐, 박수 한번. 깜짝 놀랐죠. 이런 성대모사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참나, 이 정도는. 자, 준비됐습니다. 갑시다. 차렷! 경례! 마이웨이 들어가자. 아?
Check the beat, rock the beat, and feel the beat right now.
아직 많이 왔다고 생각했는데 오나나 불러주네. 성남은 피어나 느꼈었는데 나는 너무 거야. 전에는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많은 몸으로 변해 있어서 누구나 한 번쯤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돌아가야 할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번 또 부딪혀보는 거야. 이제는 참 앞서서 무릎 꿇고서 고민도 어렵겠어. 처음처럼 또다시 돌아가는 거야. 전에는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많은 몸으로 변해 있어서 누구나 한 번쯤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가야 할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번 부딪혀보는 거야.
Rock the beat and feel the beat right now.
박수 한번 주세요. 내는 나에게도 두려움 없었지만 어느새 많은 몸으로 변해 있어서 누구나 한 번쯤 넘어질 수 있어. 그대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가야 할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번 더 부딪혀보는 거야. 누구나 한 번쯤은 넘어질 수 있어. 이제와 주저앉아 있을 수는 없어. 가야 할 길에 지쳐 쓰러지는 날까지 일어나 한번 더 부딪혀보는 거야.
자, 지금에서 나는 나를 아니고 그리운 내가 시니 어디 인들이라도 불꽃이 없으리 어느 때가 저문다고 울 거냐 그리고 내가 잘 거냐 편히 쉬는 세상 넘어 왜 그리 쉬어가리라. 불어라 내 몸을 날려주려마 아니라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 자, 주세요. 해가 지고 달이 뜨고 태양의 밝은 숨쉬기 어디 힘들고 갈 곳이 없으리 작은 것을 사랑하며 살아가리라. 진을 사랑하리라. 답이 없는 서해륙에 그림을 그려보련다. 불어라 내 몸을 날려주려마. 아니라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 불어라 내 몸을 날려주려마. 아니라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
나 참 열심히 했죠, 진짜, 그죠? 막 격벽이 막 뻥뻥 뚫리는 그런 기분 아니에요? 그럼, 말씀드리는 순간 또 띵동해가지고 또 갔다 오겠습니다. 또, 이재도님, 강희용님, 티파니님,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사람이 이쁜 거야? 에? 에? 다 봤냐고? 건너편 다 갔다 왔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또, 우리 회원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지금 이제 시간이 이제 한 번 좋아요. 그러면은 또 팔러 가요? 이런 열장사 같으니라고 우리 저 악덕업체 사장님께 저거 뭐라 좀 해주세요. 계속 연 팔러 다니래. 진짜 저 누나는 죽음을 무릅쓰고 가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한 번도 안 봐서 이 누나는 하루에 10번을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가는데 연도 안 팔아주면 사람들이에요. 하나만 팔아주세요. 진짜. 예? 팔았어요? 우리 알아서 다 파니까 좋다. 나는, 예? 아, 대리 좀 쳐. 나는 사실 여기가 가장 좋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행사가 어디 많이 들어왔어요. 뭐 진주 유승제도 들어왔는데 안 간다 그랬어요, 진짜. 왜 안 간다? 여기가 반응이 제일 좋아, 사실. 사람 많으면 전부 산송장들 마냥 앉아서 가만히 있어요, 딴 데 가면. 쳐다만 봐요. 웃지도 않고 있잖아요. 누가 뭐 팔라 그러면 도망가고. 근데 여기는 되게 뻔뻔한 것 같아요. 팔아도 안 사요. 이야, 나 이런 희한한 동네에서 좀 처음 봤어. <laughs> 하도 팔아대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예. 아, 근데 또 반응은 또 좋잖아. 또 음악 나오면 좋아해 주시고, 느린 노래 하는 대로 또 좋아해 주시고, 빠른 노래 하는 대로 또 춤춰 주시고, 같이 호흡이 되니까, 관객과 함께 호흡이 되니까 참 정말 진짜 가족 같은 분위기입니다. 예. 자, 그러면, 저기 누구하고 안 크기 시작했습니다. 칠봉이 형이 드디어 다시 바람을 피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laughs> 자, 우리 강수 누나 준비하시고, 다음 곡은, 아까 했던 거 내가 뭐 한다 했었죠? 아까? 두 곡짜리 아름다운 강산 여행을 떠나요. 한번 자작곡에 한번 찾아보세요. 두 곡짜리에 있을 거예요. 아름다운 강산 여행을 떠나요 하고 이제 세 곡만 딱 하고 저는 이제 들어가고 우리 한강수 누나께서 나오셔서 오늘 또 우리 남성 팬들을 많은 남성 팬들을 오늘은 한 몇 명 왔죠 오늘? 오늘 몇 명? 오늘 한 명 왔다고? 한 명도 안 왔다고? 아 그래? 다 그럼 시청자분들로 있죠? 몰라요? 어디 있는지? 오늘 한 명도 안 왔는데 그래도 누나는 그게 있잖아. 뭔가 그게 있어. 누나는 그 형님들을 빨아당기는 그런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진짜 있어요. 진짜 있어. 조금만 젊었으면 좋겠다, 진짜. <laughs> 미안해요. 예, 근데 우리 누나가 한강수 봐봐요. 나 같은 종씨예요. 종씨. 잘 생각하세요. 한강수, 한경철. 맞지? 네? 누나 성 한 아니에요? 진짜예요? 아니, 그렇게 아니 내가 아니 멘트에서 숫자 난 철자 돌림인데 내가 엄청 높은 거 몰라요 지금. 숫자 돌림이요? 알았어 할아버지. <laughs> 자, 찾았습니까? 준비했으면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주세요. 포커스 주류 포커스. 아! 오호! 자, 소리치면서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수많은 눈과 꽃들이 매하게 나는 푸르게 동물도 푸르게 아름다운 이곳에 내가 있고 네가 있는 손잡고 가보자 달려보자 정방향으로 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세리나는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수많은 눈과 꽃들은 내 마음. 우리는 이 땅에 우리는 태어나고 아름다운 이곳에 사랑스러운 이곳에 살자. 사랑이 나는 붉은 태양이 비추고 얼음 물결 넘치는 그 나와 함께네. 그녀가 감사해요. 우리 사는 이곳에 사랑하는 그대와 노래하는 다시 한번 더 박수 한번 주세요.
오늘도 너를 만나러 가야지 말해야지 먼 훗날에 너와 살고지고 영원한 그곳에 우리의 꿈을 만들어 봄 지나고 가을 겨울 온다네. 아름다운 강산 너의 맘 나의 맘 나의 맘 너의 맘 너와 만나는 방법은 우리 영원 영원히 사랑 영원 영원히 우리 모두 다 모두 다 끝없이 다시. 자, 마지막! 내게 배낭을 메고 맑은 끝에만 숙제를 방향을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동을 치는 이른 아침에 도시 속에 수많은 사람 입술 속에 다같이 벗어나와요. 내 손 그대로 내 목소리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감사합니다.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굽이 깊은 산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을 찾아 그곳으로 한번 달려보세요. 굽이 굽이 깊은 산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그렇지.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을 찾아 그곳으로 다음 주도 반월로 오세요. 한번 메아리 소리를 떠나요. 자, 소리 한번 줄여주시고 박수! 감사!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을 찾아 그곳으로 여행 떠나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앞으로 다음 주는 또 신나게 할게요, 진짜. 이제, 예, 앵콜 해야죠. 아, 힘들다. 공연 실방 중에 전화드린 우리 공연자님 나와서 또 열연을 펼칠 겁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다음 주도 7, 8, 9, 3일간, 다음 주는 3일간 진행을 해요. 네, 오실 때는 꼭 농협이 오니까 은행에 꼭 들렸다 오십시오. 다들. 그리고 또 응원해 주실 우리 팬분들도 오시고, 그리고 여기 많은 분들, 우리 왕누나 만나서 반갑고, 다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제 나만 믿어요. 예, 이제 나만 믿어요. 그거도 임영웅 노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뭐 임영웅에 비하면 내가 뭐 발톱이 때도 안 되지만은 손가락을 따라가려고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예. 아무쪼록 커피 마시고 저희 공연은 공연이라 할 것도 없어요, 사실. 공연보다는 저는 이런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같이 놀다가 예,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논다는 사람입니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네! 좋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갑시다. 마지막 노래. 뭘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곁에 머문 사람 뭘 봤던 걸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람 최고였어. 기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요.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젠 나만 믿어요. 나만 두고 가던 나만 스쳐간 행운이 모여 기대가 되어서 내게 와준 거야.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기대 우산이 될게. 그댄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젠 나만 믿어요.
나의 마지막 주인공이 되어 다시 누구 앞에서도 그대는 고개 숙이지 마요. 내가 보지 못했던 울고 고단했던 시간 고맙고 미안해요. 사랑해요. 이 세상은 우리를 두고 오랜 장난을 했고 우린 속지 않을 거야. 이제 울지 마요. 좋을 땐 밤새도록 마음껏 웃어요. 정말 그대 거니까 기대는 걱정 말아요. 이젠 나만 믿어요. 지금까지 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이었고요. 우리 이번에는 우리 또 황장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이제 또 즐겁고 행복하고 진짜 힐링되는 마지막 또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네, 우리!